안녕하세요. 한자 천재 윤쌤입니다. 오 급 삼 강입니다. 세울 건부터 보시겠습니다. 세울 건자는 모양이 이렇습니다. 이 건자에는 또 뭐 열쇠, 세우다, 엎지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어, 구조를 보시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은 길게 걸을 인입니다. 길게 걸을 인. 길게 걸을 인. 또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은 이게 분율자입니다. 분율. 붓, 율이라고도 하고 률이라고도 하고 그러죠. 그런데 이 붓은 기능이 뭡니까? 붓은 기능이 그림을 그린다거나 또 글씨를 쓴다거나 그런 도구죠. 그러면은 이, 이 분율의 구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분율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죠. 어, 여기 이 부분 이렇게 티읕자 비슷하게 생긴 티읕자를 방향을 바꾼 것 비슷하게 생긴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어, 돼지 머리 개라고 합니다. 돼지 머리 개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, 돼지 머리 개가 아니고 이게 이 한자예요. 이 한자. 오른손 우의 뜻이에요. 오른손 우의 뜻. 오른손 우. 오른손 우인데 꼭 오른손 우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손으라, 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손이라고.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 보통 사람들이 오른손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한자에서 손이라는 뜻이 나올 때는 보통 오른손 우가 왼손 좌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오른손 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 그러면 손의 기능이 뭐냐 그러면 잡는다, 또 일한다, 뭐 어떤 일을 한다, 이런 뜻이 있어요. 오른손 우에는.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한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런 한자. 이게 풀무성할 봉자예요. 풀무성할 봉. 풀무성할 봉. 풀이 무성하다. 그런데 여기는, 여기에서는 풀이 무성한 게 아니고, 어, 나무 끝에 털이 무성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나무 끝에 털이 무성한 게 붓이죠. 그 털이 무성한 거를 손으로 잡는다. 그게 붓이죠. 그래서 이 붓을 가지고 그린다. 또 뭐 글씨를 쓴다 이런 뜻인데, 이 건자의 뜻은 어떤 뜻이냐고 하면은 이렇습니다. 건자의 뜻은 건물을 세우는데 밑그림을 그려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길게 걸을 인자는 앞발을 길게 내밀어서 걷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앞발을 길게 내밀게 되면은 빨리 못 가지요. 천천히 가지요. 그래서 앞발을 길게 내밀어서 천천히 점잖게 간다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길게 걸을 이는 걷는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. 걷는 모습. 그런데 이제 또 걷는 행동을 나타내는 한자에 이런 한자가 있습니다. 이런 한자. 이 한자는 이게 쉬엄쉬엄 갈 착이죠. 쉬엄쉬엄 갈 착. 쉬엄쉬엄 갈 착. 이 한자는 쉬고 가고 쉬고 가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한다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 한자는 걷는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고, 이 길게 걸을 이는 걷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이제 이 세울 건자와 관련된 한자 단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건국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건국, 세울 건 나라 국, 새로 나라를 세움 그런 뜻이죠. 또 비슷한 한자 어휘에 개국이라는 말이 있죠. 개국, 개국이란 단어도 나라를 세운다 그런 뜻입니다. 이제 이 가벼울 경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가벼울 경자에는 가볍다, 가벼이 하다, 가볍게 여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구조를 한번 보실까요? 이 구조, 여기 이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이게 수레거자죠. 수레거. 수레거. 또 차차라고도 하는데 옛날에는 차가 없었죠. 이제 요새 자동차 할 때 이제 이, 이 한자를 쓰죠. 근데 옛날에는 수레거라고 그랬어요. 옛날에는 차가 없었기 때문에. 근데 요새는 또 어쩔 때는 거라고 그러고 어쩔 때는 또 차라고 그러냐. 어, 특별한 기준이 없어요. 그런데 보통 바퀴가 두 개 있는 거는 거자를 사용해요. 그래서 자전거 그럽니다. 자전거. 예를 들어서 자동차 같으면은 바퀴가 네 개 이상 있죠. 뭐 바퀴가 여섯 개 있는 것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차라고 사용합니다. 그런데 이 한자는 옛날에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수레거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또 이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이게 물길경자예요. 물길경. 물길경. 그러면 이제 이 물길경자의 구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물길경자의 구조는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맨 위에 있는 이 한자가 한일입니다. 한일. 한일. 또 여기 이렇게 이 세 개 있죠. 이거는 네 천자를 이렇게 썼어요. 네 천자를. 네 천자. 이 네 천자의 원래 옛날 글자는 이 한자예요. 이 한자. 그런데 이제 뒤로 세월이 흐르면서 이 네 천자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시면 이게 개미허리천이라고도 해요. 왜 그러냐면 여기 구부러진 이 부분이 개미허리처럼 구부러졌다. 그래서 개미허리천이라고도 하지만 뜻은 네 천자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아래에 이 공자가 있죠. 장인공이라고도 하고 또 만들공이라고도 합니다. 만들공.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? 장인공, 만들공. 그러면 물이, 냇물이 한 곳에 모여서 만들어진 길, 물줄기 그런 뜻이에요. 물이 한 곳에, 물줄기가 한 곳에 모여서 만들어진 길이다. 그러니까 길이 좁고 다듬어지지 않은 험한 길이다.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수레가 이 좁고 다듬어지지 않은 험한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가벼워야 된다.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수레가 좁고 험한 길을 가려면 가벼워야 된다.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는 한자입니다. 그러면 이 경자가 포함된 한자 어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경중이라는 어휘가 있습니다. 경중. 가벼울 경, 무거울 중. 가벼움과 무거움 또는 그 정도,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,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이제는 또 허물죄를 보시겠습니다. 허물죄. 허물죄는 죄주다 그런 뜻도 있어요. 허물죄.
이게 죄주다 이런 뜻도 있고 허물 죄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구조를 한번 보실까요? 여기 위에 있는 이 눈목자를 이렇게 눕혀놓은 것 같이 생, 생긴 모양이 있죠. 이 한자는 이게 그물망자예요. 그물망자. 사실은 이자입니다. 이자. 그물망. 그물망. 여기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아닐비자지요. 아닐비. 아닐비는 뭐가 아니다는 뜻인가요? 좋은 행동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. 아닐비, 좋은 행동이 아니다. 그래서 더 쉽게 이야기하면 잘못, 비행 그런 뜻이죠. 잘못, 비행. 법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행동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잘못한다는 뜻이에요. 쉽게 이야기하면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그물망자는 무슨 뜻이냐 그러면 법망을 이야기해요. 법망. 나라의 법망, 나라의 제도, 우리나라에 뭐 법이 엄청 많죠. 그래서 이 잘못을 한 사람들은 이 법망, 나라의 제도, 법으로 딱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? 처벌을 하는 거죠. 벌어준다 그런 뜻이에요. 이 비행, 잘못을 하는 사람들을 나라의 법망으로 딱 올가매서 죄를 준다, 처벌을 한다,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이제 이 죄자와 연관된 의를 한번 보실까요? 죄인이라는 의가 있습니다. 죄인, 허물죄 사람인, 죄를 지은 사람 이런 뜻이 있고요. 또 유죄의 확정 판결을 받은 사람 이런 뜻도 있습니다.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제는 또 겨룰 경을 보시겠습니다. 경은 겨룰 경이라고도 하고 또 뭐 또 다툴 경이라고도 하지요. 경. 여기도 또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겨룰 경, 다툴 경 이런 뜻도 있고요. 또 겨루다, 다투다, 굳세다, 쫓다, 나아가다, 높다, 나란히 하다, 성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구조를 보시면 이렇습니다. 여기 위에 이 부분이 말씀 언자예요. 말씀은.
말씀 언자가 다른 한자와 합해가지고 또 다른 한자를 만들 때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그럼 여기도 말씀 언자죠. 여기도 말씀언. 그럼 지금 어떻게 됩니까? 말씀언이 두 개예요. 말씀언이 두 개. 그렇죠? 여기도 말씀언, 여기도 말씀언, 말씀언이 두 개. 그럼 이 부, 이 아랫부분, 이 부분은 어진 사람인이죠. 이게, 이게, 이게 어진 사람인이죠. 어진 사람인. 그러면 어진 사람인입니다. 어진 사람인. 여기도 또 어진 사람인이에요. 여기도 어진 사람인, 여기도 어진 사람인. 그래서 어진 사람인. 그러면은 결국에는 두 사람이 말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. 두 사람이 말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. 두 사람이 말을 하는데 어떻게 말을 하냐? 서로 마주보고 말을 하는 거예요. 두 사람이. 그래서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말하는 것을 이제 의미가 어떻게 변했냐면은 경쟁한다, 겨룬다, 말다툼한다 이런 뜻으로 변했습니다. 경쟁한다, 겨루다, 말다툼하다 이런 뜻으로 변했습니다. 두 사람이 경쟁하면서 말다툼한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이 경자가 포함된 한자 어휘를 한번 보실까요? 경마라는 어휘가 있습니다. 경마, 겨룰 경, 또 말마. 그러면은 무슨 뜻일까요? 말을 타고 겨루는 그런 경주가 있죠. 말 타고 하는 경주. 뭐 요새 경마장에 가는 사람도 많다고 그러대요. 수고하셨습니다.